자, 이제 삼월은 본격 내신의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pre 내신 때 잘 따라오고 풍문력을 제대로 키워뒀다면 이제 익숙하겠죠. 그래서 익숙함이 곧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시기인데요. 이제는 우리 학교에 대한 이해를 기반으로 정해진 시험 범위에 대해서 반복 강화 학습을 해야 합니다. 자, 그럼 수업이 기본적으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학습을 하냐면 일단은 고퀄리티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풍문도 이제는 독해가 중요하기 때문에 수업적으로도 중요한 부분들을 짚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그리고 나서 기본 문제를 풀고 지문을 암기하게 되죠. 그리고 나서는 저희가 강사가 직접 제작하는 객관식 유형 연습, 그 이후에는 서술형 유형 연습까지 마치면서 한 지문에 대해서 최소 사 회독 이상 하게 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 번 반복을 통해서 그리고 맞춤 관리, 맞춤 자료를 통해서 최대의 효과를 최고의 효율로 뽑아내는 것이 바로 저희 선경어학원의 풍문 내신입니다. 자, 그래서 제발 내신이 암기다라고 생각하시는 아이들이 아직도 있고요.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아직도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그 생각을 버려주셨으면 좋겠어요. 내신은 단순 암기만이 아니에요. 물론 풍문은 암기도 상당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내신이라는 것은 암기 그 이상이고요. 전략적 접근이 반드시 필요한 학습입니다. 자, 그럼 이 전략적 접근이란 게 어떤 거냐면, 자, 어머님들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베이스가 약한 친구들도 충분히 따라올 수 있게끔 저희가 끌고 갈 거예요. 그래서 정말 기본이 약한, 그런 기반이 약한 친구들은 기본적인 부분부터 학습을 시킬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런 친구들은요, 지문 내의 어휘 뜻부터 제대로 알아야 되고요. 그래야지 글을 읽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해석이 제대로 되는지 구문 독해 연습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해석 제대로 잡고 글을 통해서 내용 파악 제대로 할 수 있게끔 지도를 할 거고요. 그리고 각 지문에 대한 주제도 정확하게 머릿속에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자, 근데 요 정도는 전부 다 완료가 됐다 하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될 텐데, 물론 요 부분도 힘든 친구들은 계속해서 반복을 하다가 넘어가게 되겠죠. 자, 그 다음으로는 지문 암기, 풍문은 암기 좀 해야 돼요. 그래서 지문 암기랑 어법 연습할 거고요. 그 다음에 학교 스타일의 연습 문제를 풀 겁니다. 객관식 유형 연습 들어가고요. 서술형 중에서는 주요 문장 암기부터 시킬 거예요. 그래서 요 구간이 좀 반복, 반복, 반복 계속해서 무한 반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이 정말 제대로 이 지문들에 대해서 숙지를 하도록 끌고 가서 마지막 단계에서는 실전 연습과 요약문 완성까지도 시킬 거예요. 정말 우리 아이의 목표가 최상위 점수로 최상위 등급이다 하면 실전 연습이 너무너무 중요할 거고요. 그 다음에 킬러인 요약문에 대해서도 점수를 가져갈 수 있는 상태가 되어 있어야겠죠. 그래서 우리 아이의 상태에 따라서 역량에 따라서 이렇게 step by step 학습 공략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최고의 효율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고의 효율이라는 게 뭐든 그냥 다 버리고 쳐내고 하는 게 효율적인 게 절대 아니에요. 효율을 논하기 위해서는 우리 아이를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레벨 테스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 학원에서 이제 레벨 테스트 진단평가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성적표 결과가 나와요. 근데 이걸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요. 이쪽 성적표를 받은 친구와 저쪽 성적표를 받은 친구는 사실 학습의 방향성이 좀 많이 달라야 해요. 이 친구는 보시면 독해가 굉장히 약하고요. 어법은 사실 크게 틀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옆에 친구를 보시면 독해보다 어법에서 오히려 많이 틀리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아야지. 비록 내신은, 맞아요, 어머님들. 내신은 레벨별로 나눠서 수업을 하지는 않죠. 그래도 우리를, 우리 아이를 알고 지도하는 것과 모르는 상태에서 똑같이 획일적으로 진, 지, 뭐야, 지도하는 것은 전혀 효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처럼 정확한 진단을 기반으로 그에 따른 방향성 설정이 가능하고요. 꼭 필요한 이런 절차입니다. 자, 그럼 풍문 내신 한눈에 보기 빠르게 설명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수업 자료, 꼼꼼한 필기본과 우리 아이들이 들고 다닐 수 있는 암기대본 나갈 거고요. 과제는 기본 워크북과 강사 제작 변형 문제가 있습니다. 자, 테스트는 올 때마다 우리 아이들이 보는 위클리 테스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한 번 내신을 할 때마다 두 번 내지는 세 번씩 보는 미리 보는 땡땡고사. 이번에 삼월에 보게 되는 미리 보는 중간고사겠죠? 요 풍문고사를 통해서 등급 예측하고 취약점 보완을 할 수 있는 상담 진행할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수업 이제 시험 전날에 직전 총정리 수업이 있는데요. 이때는 정말 정말 지문마다 핵심적인 부분만 담겨져 있는 총정리 자료집이 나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실전 연습을 할 수 있는 파이널 고사까지도 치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관리적인 부분은 어쨌든 이제 계속해서 점점 더 개별 맞춤 케어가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특히나 우리 아이들 너무 바쁘고요. 너무나 시간이 귀중합니다. 그래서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학습 가이드라인을 제시해 주는 게 저희의 역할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 똑같이 획일적으로 일부터 백까지 전부 다 시키는 게 아니고요. 일부터 오십이 필요 없는 친구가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오십부터 백까지를 소화하지 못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에 맞춰서 관리도 들어가게 됩니다. 자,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신 procedure인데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할 게 많다 보니 어디까지 또는 무엇부터 우선순위 그리고 어떻게 그 방법에 대해서 아이들이 조금 고민이 많을 수 있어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첫 시험이기 때문에 사실 본인도 본인의 성향이나 역량을 잘 모를 수 있거든요. 자, 그러면 개별 목표와 역량에 따른 학습 가이드를 제시하는 게 저희의 역할이고요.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크게 세 가지를 고려해서 저는 가이드를 제시합니다. 자, 일 번은요. 학생의 성향을 파악할 거예요. 자, 성향을 파악한다는 게 어떤 의미냐면 저희가 수업을 한 이후에 이렇게 설문지를 돌립니다.
근데 제시 관리에서 어떤 친구들은 정말 꽉 잡아주세요. 무조건 제시를 잡아주세요. 저 혼자서는 안 할까봐 불안해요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저는 혼자서 알아서 잘할 수 있고요. 약속 잘 지킬 수 있습니다 하는 친구들도 있고요. 어떤 친구들은 저는 사실 집에서 알아서 하진 못할 것 같은데 또 스케줄상 너무 빠듯해서 좀 더 다른 방법이 필요해요 라는 친구들도 있어요. 니즈가 다 다르죠. 그래서 어떤 성향이나 얼마만큼의 관심과 케어를 받고 싶으냐에 따라서도 관리가 달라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가 어디까지 소화할 수 있는지 역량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설문지에서도 보셨겠지만 스케줄에 따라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관리 최적화를 이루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홈페이지를 저희가 많이 활용하는 거는 알고 계실 건데요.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우리 아이들이 계속해서 트래킹이 될 겁니다. 즉, 이 아이에 대한 데이터가 누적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우리 아이가 언제 어떤 약속을 잡았고, 그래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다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나서 시험을 볼 때도 저희가 이제 실전 연습 많이 강조드렸잖아요. 근데 그 실전 연습을 볼 때도 그냥 채점하고 몇 점인지 확인하고 끝내는 게 아니라 성적 처리를 체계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저 성적표가 굉장히 재미있어요. 왜 재미있냐면 학생별로 정말 뚜렷한 약점이 드러나는 친구도 있고요. 또는 어떤 친구들은 전반적으로 많이 틀리기도 합니다. 그러면 전체적 학습이 부족한 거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아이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고, 밑에 보시면 성적이 누적되는 것도 보이시죠? 이렇게 약점을 파악해서 보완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른 학습 방향성을 설정해서 최대의 결과를 낼 수 있는 게 저희 풍문의, 어, 선경어학원의 풍문 고일 내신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pre-내신과 본내신 설명드렸는데 시간표 말씀드려야겠죠? 저희 pre-내신은요, 즉 기반을 다지고 풍문력을 키우는 시간은 삼월 일일 토요일, 삼월 이일 일요일 이때부터 개강됩니다. 그 다음에 이 수업이 쭉쭉쭉 본 내신까지도 동일한 시간으로 이어지고요. 요때부터는 정해진 범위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정말 믿고 맡겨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풍문고등학교라는 학교에서 최대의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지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